제28차 세계 선교대회가 선교사 합숙과 본대회로 나뉘어 4월 23일부터 시작됩니다. 사단법인 세계복음화전도협회 협회장으로 이정근 장로가 추대됩니다. 이정근 장로는 다락방 전도운동의 증인이며 언론사 사장을 역임한 성공한 언론인입니다. 오는 22일 토요일 핵심 예배에서 공식적으로 협회장 추대식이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관심이 집중되는 축복된 시간인 만큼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 전도협회 국내외 사역 현장 소식과 1대1 문의 게시판이 위아 홈페이지에 게시되었습니다. 2025 언약과 꿈 찬양 앨범과 그루터기 앨범 공모전이 마감되었습니다. 공모된 곡들은 제28차 세계 Remnant 대회를 향한 여정에 함께하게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RUTC 뉴스입니다. 237 5천 종족 시대에 흩어졌던 제자들이 4월 23일 제28차 세계 선교대회로 모입니다. 2024년 제27차 세계 선교대회에서 망대를 가진 파수꾼이라는 주제 아래 바꿀 것과 보좌의 능력, 절대 불가능인 근원적 영적 문제를 치유하는 힐링, 오력과 공중권세 잡은 자를 이기는 기도의 힘이라는 말씀을 붙잡고 각 나라 현장으로 흩어졌던 제자들이 다시 모입니다. 망대를 가진 파수꾼으로 각 나라 선교 현장에서 미스바 운동, 도단성 운동, 회당 운동의 응답을 받은 선교사들이 모이는 이번 제28차 선교대회는 4월 23일부터 25일까지 진행됩니다. 전도협회 국내외 사역 현장의 말씀 성취의 응답을 확인하는 현장 소식 공간이 마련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각 집회와 훈련, 전도협회 산하 기관 및 선교국들의 사역 소식을 사진과 함께 간략히 소개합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사역 소식을 한눈에 살펴보며 이를 통해 237 나라 5천 종족을 향한 하나님의 시간표를 확인하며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소식은 위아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각종 훈련과 집회 등에 대한 모든 문의사항을 답변해드리기 위해 2대2 문의하기를 마련하였습니다. 언제든 원하는 관련 문의의 카테고리를 선택하여 편하게 질문하실 수 있습니다. 접수된 문의는 신속하고 정확하게 답변해드리며 입력하신 이메일로도 답변이 전달됩니다. 또한 문의 진행 사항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전하실 말씀 카테고리를 통해 현장의 소식이나 간증을 보내주시면 전도자에게 전달됩니다.
언약과 꿈 앨범 및 그루터기 앨범 찬양 공모전이 성황리에 마감되었습니다. 이번 공모전은 찬양을 통해 복음의 언약을 깊이 새기고 전 세계 Remnant들이 함께 나아갈 방향을 확인하며 작품을 남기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번 공모전에는 총 88곡이 접수되었으며 단순한 음악을 넘어 복음의 메시지를 담은 언약의 고백이 되었습니다. 선발된 곡들은 WRC를 비롯한 각 훈련, 집회, 예배에서 불려지며 후대와 전 세계에 전달될 복음의 도구로 사용될 예정입니다. 이 찬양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마음에 새기고 오천 종족을 향한 복음의 여정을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새로운 도전과 응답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WRC를 향한 찬양의 여정이 이제 시작됩니다. 2025 봄학기 RU 박사원이 지난 11일부터 이틀간 텍사스 본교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RU 졸업식 및 학위 수여식과 총장 취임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RU 박사원에서 류광수 목사는 기도 300% 운명의 망대 바꾸기, 기도 300%, 이후의 지속 300%, up 300% 금토일 이유, 나의 up 300%, 미래 300% 묵상시대, RU 전도자의 삶 300% 전도선교의 제목으로 7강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이어 RU에서 목회학 학사 6명, 선교학 학사 1명, 여전도사반 1명, 라틴 아메리카 전도제자반 12명과 전도제자반 7명이 졸업했습니다. 한편 RU 명예총장과 총장 취임식이 진행됐습니다. 명예총장의 김철현 박사, 제3대 총장의 이동철 박사, 한국 RU 총장의 이상배 목사가 각각 취임했습니다. 3월 15일 토요 핵심 예배는 수도권역을 중심으로 의정부 반석교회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류광수 목사는 경기 북부지회 목회자들을 대상으로 절대 지역, 절대 사람, 절대 방법이라는 제목으로 특별 메시지를 전했고, 지역의 중직자와 면담을 통해 교회 안에서 실질적인 기도운동을 통해 성도들을 돕고 현장의 숨은 문제를 가진 이들에게 복음의 답을 주는 구체적인 미션을 전달했습니다.
상담이라는 게 어려우면 같이 대화하는 시간을 만들었어요. 교회에서도 뭐 이런 고민이 생기잖아요. 그럼 같이 하면 되고, 또 그리고 당회 우리가 또 결정을 하게 되는데.
이어진 토요 핵심 메시지에서는 예배에 승리하는 중직자 산업인, 세 가지 뜰을 위한 300%, 시작이 틀리면 모든 것이 실패, 우상 숭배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특히 이날 토요 핵심에서는 2025 Top Remnant Youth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이번 Top Remnant Youth 공모전은 4개국에서 30여 개의 작품으로 Remnant들이 공모했고, 지난 1월 세계 청소년 수련회에서 본선을 거쳐 최종 3팀이 입상했습니다.
망대상은 영상 분야로 Remnant의 세계를 출품한 원네스교회 중고등부가, 이정표상은 찬양 분야로 은혜라는 찬양을 부른 복음 하나교회 이원희 김민혁 Remnant가, 여정상은 댄스 분야로 Remnant는 237 치유 서밋의 지도자의 작품을 출품한 시국의 에스더 Remnant가 각각 수상했습니다.
전 세계의 인류학자 및 아니 언약이라고 합니다.
네피림 시대 속에서도 복음을 붙잡고 세상을 변화시킬 Top Remnant들이 빛의 망대가 되어 복음을 증거하는 축복의 여정이 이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3월 15일은 수도권 중심으로 21명의 Remnant들이 참여했습니다. 다음 제주권 Top Remnant Kids 오디션이 4월 5일 제주 서현교회에서 핵심 예배 후 진행됩니다. 주요 헌금 소식입니다. 이번 주에도 전국과 세계에서 237 센터와 RU, RUTC를 마음 담은 헌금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3월 237 화요제자훈련이 오는 21일 오후 6시까지 등록받습니다. 3월 22일 토요 핵심은 영남권역 울산지회 중심으로 임마누엘 울산교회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실 때 현장, 사람, 일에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영안을 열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찾고 회복하는 한 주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